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티오피 세븐 미국 조선일보 전격 방문, 씨이오로 둔갑한 폭소의 깜짝 콩트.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미스터트롯 삼에서 탄생한 티오피 세븐 김용빈, 손비나, 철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이 미국 조선일보 본사를 깜짝 방문해 현장을 뜨겁게 달궜다. 이들은 공식 공연에 앞서 이기욱 씨이오와의 환영 인사를 나누고 기념 사인회와 더불어 예상을 뛰어넘는 즉석 콩트 퍼포먼스를 펼치며 미국 현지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사인회를 위해 준비된 종이 위에 차례로 서명을 하던 티오피 세븐 멤버들. 그런데 그 순간 그들은 갑자기 종이를 씨이오 결제 서류라고 속이기 시작했다. 이제부터 우리가 미국 조선일보 씨이오다 라며 장난스럽게 선언한 멤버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결제 도장처럼 사인하며 순식간에 가짜 씨이오로 변신했다. 현장에 있던 직원들과 취재진은 폭소를 터뜨렸고 공식적인 방문이 순식간에 유쾌한 콩트 무대로 바뀌었다. 분위기가 무르익자 회장 지망생 철록담이 마치 진짜 씨이오처럼 등장했다. 그는 진중한 목소리를 흉내내며 잠시 말을 고르더니 폭탄 선언을 했다. 좋습니다. 그럼 남승민부터 시작합시다. 그리고 모든 가수들은 각자 십오만 원 수당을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한마디에 현장은 폭발적인 웃음소리로 가득 찼고 심지어 미국 현지 직원들까지 배를 잡으며 웃음을 멈추지 못했다. 놀라운 현장을 지켜보던 이기욱 씨이오는 환하게 웃으며 행사를 마무리했다. 모두의 노력에 감사합니다. 조선일보는 한국에서 일 위, 미국에서도 일 위를 목표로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은 바로 조선일보의 대표가 되었고 동시에 K트로트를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얼굴이 되었습니다. 이 발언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고 티오피 세븐의 의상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 문화외교의 상징으로 떠올랐음을 확인시켰다. 특히 이날의 중심에는 김용빈이 있었다. 그는 누구보다도 환한 미소와 당당한 태도로 현장을 이끌었고 인터뷰와 사인회에서 쏟아지는 현지 팬들의 관심을 차분히 받아냈다. 그의 팬덤 사랑비는 온라인에서 김용빈의 글로벌 영향력이 현실이 되고 있다. 미국에서도 그의 유머와 진정성이 통했다. 는 반응을 쏟아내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티오피 세븐의 활동은 K-팝 중심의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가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특히 김용빈 같은 아티스트는 음악과 유머, 인간적인 매력을 모두 갖추고 있어 해외 팬층을 빠르게 흡수할 수 있다. 즉, 이날의 씨이오 콩트는 웃음을 넘어 K-트로트 세계화의 서막으로 평가된다. 미국 조선일보 방문에서 터져나온 티오피세븐의 유쾌한 에피소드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K-트로트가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길을 상징했다. 특히 김용빈은 이날 현장에서 유머와 카리스마를 겸비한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며 향후 미국 투어의 성공을 예고했다. 이제 무대는 한국을 넘어 세계다. 김용빈과 티오피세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의 문화대사다.